그리고 이 안쪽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이거 같은 경우는 그 페이지 분량의 인터뷰 내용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하나하나 다 굉장히 의미가 강한 이름들이 계시더라고요.
나는 이 색깔이 예뻤거든. 이 색이랑 그다음에 이거는 내가 투명하도록 노력했더니 이
저희가 지금
그러니까.
행사가 진행되겠습니다. 참여해주신 분들 자리에서 부탁드립니다. 손수건 풀기 행사로 오늘 개관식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지금 현관에 묶여져 있는 여러 색깔의 손수건들은 NPO 지원센터의 각 공간의 색깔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손수건을 풀므로 해서 센터 각 공간의 봉인이 해제되고 모든 서울시의 공익활동가분들에게 그 문을 활짝 열게 되겠습니다. 그럼 개관식의 첫 순서인 손수건 풀기에 함께해 주실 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원순 서울특별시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서울시 행정자치위원회에서도 서윤기 서울시 행정자치위원회 위원님도 자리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12분께서 오늘 NPO 지원센터 현관에 묶여진 손수건을 풀어서 이 공간들을 모두에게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마음을 담아서 손수건을 풀어볼 텐데요. 2층에 계신 분들 그리고 행사장 안에 계신 분들 제 목소리 들리시죠? 그러면 제가 5부터 거꾸로 숫자를 외쳐보겠습니다. 같이 숫자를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5, 4, 3, 2, 1. 손수건을 풀어주십시오. 숫자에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NPO 지원센터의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아, 이거 하나씩 가지는 거예요?
손수건 풀기 함께해 주신 네 분께서는
전시할 거예요.
많은 분들이 생각이 됩니다.
회장님.
사장님 저 이런 거 합니다. 맨날 뭐 하냐고 물어보죠.
문제의 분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재단의 신임 사무총장.
아, 그래요?
여기 전직 간사들.
그럼요.
회장님이 앉으셔야 행사가 되실 것 같은데요.
아름다운 재단의
행동을 주기를 희망합니다. 활동하시다 보면 기본이나 교육, 홍보, 회계 이런 부분을 혼자서 담당하기 좀 어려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곳은 활동가를 위해서 일하는 활동가 협업공간 역할입니다. 저희는 이분들과 함께 다양한 주제로 ND 지원센터가 되고자 합니다.
진행하면서 정말 이제 공간이 주는 임팩트를 경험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이 NPO 센터를 통해
서울시 NPO 지원센터의 모 법인이죠. 네, 사단법인 시민의 권미혁 이사장님으로부터 인사의 말씀을 간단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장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제가 적어온 것을 <laughs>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방금 소개받은 그 사단법인 시민의 이사장 권미혁입니다. 서울시 NPO 지원센터는 그 방금 그 소개 영상에서 보신 대로 서울 시민들이 더 많은 좋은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여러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이들 문제를 풀어나가기 위해서는 좀 뻔한 이야기지만 시민들의 자발성과 그리고 참여가 굉장히 절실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단법인 시민은 이런 과제를 시민 공익활동을 통한 사회혁신으로 해결해 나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저희가 지원센터를 위탁받았습니다.
그리고 앞서 몇 개월 동안 이 NPO 지원센터가 활동을 했는데요. 그 활동을 통해서 그 가능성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여기 지금 그림이 띄어져 있는데요. 이 그림을 제가 골랐습니다. 그건 뭐냐면 센터가 저희 모법인을 비록 위탁을 받았지만 실제로는 2000년 전부터 그동안 시민사회 활성화를 위해서 노력해온 많은 선배, 후배들의 경험과 노력, 이것이 있음을 기억하고 그 바탕 위에서 이 센터가 만들어졌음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센터가 만들어지기까지 그 서울 시민의 아름다운 공익활동과 함께 하려고 하는 서울시 관계자 여러분의 결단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지금도 구나 동에서 공익활동을 면면히 이어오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의 좋은 터전이 되기를 희망하면서 마지막으로 저희 정선혜 센터장과 센터의 활동가들에게 많은 관심과 질책 그리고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좋은 공간이 좋은 이야기를 만듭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권미혁 이사장님의 인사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행사, 개관식 행사의 제목이 북돋우다입니다. 초청장을 받아보신 분들 그리고 공간을 둘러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무엇을 어떻게 북돋우어야 뭐 여러분과 나누는 건 아니고요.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무지몽매한 편이라서 그러면 그런 쪽의 얘기를 잘 들려주실 분들을 모셔야겠죠. 그럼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장님. 네, 행사 센터 측에서 이렇게 작게 짧은 콘서트 토크쇼, 요새는 토크 콘테스트라고 더 자주 말을 하죠. 이게 준비했는데 함께 해주실 분들 먼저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로 인사 나누고 계신데 먼저 박원순 서울시장님 함께 해주시겠고요. 그리고 녹색연합의 장명희 팀장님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그리고 똑똑도서관 김승수 관장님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그리고 진저티 프로젝트의 서현선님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이렇게 네 분과 짧게나마 얘기를 나눠볼 건데요. 본격적인 얘기를 나누기에 앞서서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먼 곳까지 찾아주신, 아니군요. 예, 직장이 바로 옆이신, 네, 박원순 서울시장님께 NPO 지원센터 개관 축하 메시지를 잠깐 부탁드려볼까요?
예, 아니 아까 앞에 썼는데 이미. 네, 우선 축하드리고요. 사실 이런 NPO 지원센터의 꿈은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꾸어왔던, 오래전부터 꾸어왔던 일이고, 또 실제로 지금 부산이라든지 제가 전에 강릉에 갔더니 강릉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몇 군데는 이미 만들어져 있는데 가장 이렇게 사실 활동가들이 많고 특별히 더 활동이 많은 서울에 이런 게 없다는 게 참 그동안 일종의 숙원 과제라고 할까 이런 것이었는데 이번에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여기 우리 김성대 행장, 하나은행 행장님도 계시고요. 여러분들이 아마 도와주셔서 이런 게 가능하지 않았나. 그래서 굉장히 기쁩니다. 저도.
네.
저 옛날에 이런 게 있었으면 훨씬 더 잘했을 텐데 이런 게 없었어요.
<laughs> 앞으로도 그럼 지금부터 활동하신 분들한테는 더 좋은 여건들이 이제 마련돼서 행복하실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러고도 일 잘 못하면 큰일이죠. <laughs> 네.
네. 이렇게 네 분 모셨는데 제가 솔직히 박원순 서울시장님을 제외하고는 오늘 처음 뵙는 분들입니다. 네. 뭐 개인적으로 시장님을 만나뵌 건 아니지만, 그리고 이제 제가 소개는 드렸지만 단체 이름이나 이런 것도 제가 좀 낯설기도 하고요. 똑똑도서관, 그리고 진저티 프로젝트. 진저티가 생강차잖아요. 진저티를 자주 마시는데 그런 거하고 관련 있는 건 아니겠죠?
네.
서현선님, 진저티 프로젝트가 뭔가요?
진저티 프로젝트는요, 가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비영리 부문에서 경력 단절을 경험한 여성들로 구성된 프로젝트 팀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육아와 또 가정생활을 병행하다 보니까 어떤 단체에 들어가서 공익활동을 하기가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좀 문턱이 낮은 조직을 저희 스스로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만든 단체고요. 우리가 큰 일은 못하겠지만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진저티처럼 공익활동을 하시는 많은 단체와 활동가들에게 조금 건강함을 가져다 주자라는 목표로 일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저희 안 사람한테도 한번 소개를.
네.
<laughs> 김승수 관장님, 똑똑도서관은 어디에 있는 도서관인가요?
전 경기도 파주에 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파트에 이제 도서관이 있는데요. 저희는 이제 건물이 없습니다, 아파트에. 그런데 지금 서울시도 뭐 공유 사업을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 사람들은 도서관이나 또는 이제 마을에다가 무엇인가 공간을 만들고자 하는데 오래된 아파트는 사실은 지을 곳이 없거든요. 그래서 서로에 있는 집에 있는 책들을 저희가 만든 똑똑도서관 홈페이지에다가 목록을 주시면은 그 목록을 홈페이지에 탑재를 합니다. 그럼 이제 그 책을 빌리러 어디로 가냐면은 서로의 집으로 방문해서 똑똑 두드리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파주에 저희 아파트에도 됐지만 지금 이 아이디어는 오픈 소스로 다 공유를 했었고, 그래서 서울도 지금 신림, 양천, 상암 뭐 이렇게 되어서 전국에서 한 20개 점이 지금 생기고 있거든요. 그래서 돈 한 푼 없이 이웃과 무엇인가 sharing할 수 있는 도서관이 똑똑 도서관입니다.
아, 저도 참, 예, 멋진 발상이고 참, 저도 그 도서관, 그 서점에서 책을 사면 책을 사는 순간에 그 지식에 대한 욕구가 말끔히 해소되는, 네. 그래서 책장에 하얗게 그냥, 예. 그 지금 날씨 좋은 가을이잖아요. 관장님께서 이 가을에 추천할 만한 도서라든지 아니면 독서법이라든지 간단하게 짧게 한번. 네.
지금 뭐 딱히 떠오르는 책보다는 저는 그 어른들 읽으면 좋을 동화책이 있는데 모모라는 책이 있거든요. 그럼 모모에 보면 이제 그런 것이 있어요. 지금 이제 가장 귀한 게 뭐냐 그러면은 지금 자체를 즐기는 것이 가장 좋은 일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가을이면은 가을은 지금 2014년도에 10월 가을은 지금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무엇인가를 이웃과 함께 나눌 수 있는 것은 그 자체로도 풍요롭지 않을까. 그래서 뭐 책은 일상에서 습관을 들여서 애들을 책을 읽혀준 도서관이 아니라 어른들이 건강한 문화를 보여주면은 자연스럽게 그 문화는 켜켜이 쌓여지지 않을까. 그런 것들을 이제 각자 살고 있는 동네에서 도서관을 만드시면은 그렇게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미 여기 참, 네, 많이 들어봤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그래서 뭐 뉴스에서나 환경 운동에 대한 것 여러 가지 문제들 월간지 내고 있다는 거 뭐 그 정도까지
<laughs> 굉장히 많이 알고 계시는데요.
그런가요?
네.
네, 자료를 주더라고요. 네.
네, 저희는 네, 아시는 것처럼 환경운동 단체이고요. 여러 가지 일을 해왔지만 지금 최근에 가장 저희가 주목해서 활동가들과 회원들과 좀 주목해서 같이 하고 있는 일은 몇 년 뒤에 이런 진행될 평창에서 열릴 동계올림픽이 정말 친환경 올림픽이 되도록 올림픽 경기장을 조성하는 일에서부터 그 일이 실현될 수 있도록 하는 거를 하고 있는데요. 그중에 이제 대표적인 것이 강원도 정선의 가리왕산이라고 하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지만 한 1500m가 넘는 굉장히 높은 산이에요. 우리나라에서 9번째인가 높은 산인데요. 그리고 조선시대 때부터 일종의 보호구역처럼 지정되어 왔던 산이고, 다양한 산림청, 환경부 이런 곳에서 다양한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왔던 곳인데, 동계올림픽의 꽃이라고 하는 그 활강 스키 경기장으로 개발하기 위해서 지금 대규모 벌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벌목이 진행된 것도 굉장히 안타깝지만 그 땅이 제가 얘기가 좀 긴데요. <laughs> 그 풍혈지대라고 해서요.
네, 괜찮습니다.
저도 사실 잘 몰랐던 내용인데 땅속에서 차가운 바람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석빙고 같은 곳은 굴에서 차가운 바람이 나오잖아요. 여기는 땅속에서 찬 바람이 나와서 기후변화 시대에 취약한 식물들, 특히 그들의 피난처가 되는 곳이에요. 근데 그 땅을 나무를 베어내고 거기다 흙을 돋아서 스키장을 만들면 그 풍혈지대가 우리나라에 한 20군데, 자연적인 풍혈지대가 20군데가 있는데 그 가리왕산에만 5군데가 있고 그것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벌목 문제뿐만 아니라 그런 의미에서도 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녹색연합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laughs> 네, 요즘에 그 문제에 가장 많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예.
요새는 이렇게 쭉 이렇게 활동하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셨는데 여기 참석하신 분들 중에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이렇게 한번 찾아보시고 연락해 보시고 함께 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진짜 이제 오늘의 얘기를 나눠볼 텐데요. 시장님, 오늘 개관식의 제목이 이제 무엇 무엇을 북돋우다인데요. 앞으로 이 서울시 NPO 지원센터는 서울 시민이 공익활동을 쉽고 즐겁게 할 수 있도록 유무형의 다양한 요소를 북돋우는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시장님 생각하실 때 이 공익활동 생태계의 활성화를 위해서 북돋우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거라고 혹시 생각하시는지?
뭐 사람의 기운을 좀 북돋우는 게 좋겠네요.
기운.
<laughs> 근데 사실 제가 이렇게 외국을 둘러보면요, 그 사회가 얼마나 선진화되어 있는가를 딱 판단하려면 얼마나 non-profit, 비영리 단체들, 시민사회가 성장하고 성숙돼 있냐, 이거에 달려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우리가 크게 나누면 정부 영역이 있고, 그 다음에 이런 기업이라든지 프라이빗 섹터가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런 비영리 단체, 이런 영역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사실 이런 운동을 한다는 것이 시민사회 또는 비영리 단체에서 일한다는 건 뭐 정말 죽으러 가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너무나 힘들죠.
힘든 일이죠. 예.
그런데 이런 공간이라도 생겨나면, 아까 여기 여러 가지 왜 활동 영역을 정해놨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면 그나마 정말 개인적으로 너무나 희생당하는 이런 삶에서 하나의 큰 그 북돋는 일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뭐 나머지는 알아서 센터장님 잘 하시겠죠.
네.
<laughs> 네.
기운을 북돋워야 한다. 이 공간이 그런 역할을 할 것이다라는, 또 그걸 해줘야 된다, 이런 말씀이셨던 것 같아요. 그럼 다른 분들께도 아마 같은 질문을 한번 드려볼까요? 장면.